십일일 오후 카카오티비 컴백 라이브 시청자수 사만 이천 돌파. 너무 감사드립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 드리고 앞으로 정말 노래 열심히 하는 호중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트바로티 김호중을 향한 팬심의 열기는 예상했던 대로 뜨거웠다. 십일일 오후 강원도 철원군 철원 공설운동장에서 진행된 케이비에스 이천이십이 평화콘서트 우리 이곳에서는 김호중 팬들로 가득했다. 김호중은 콘서트 무대에 오르기 직전 로드퍼레이드를 벌여 소집해제 이후 처음 만나는 팬들과 반갑게 교감했다. 오후 세 시 사십 분 카카오티비를 통해 중계된 평화 콘서트 컴백 라이브 일부의 동시간 시청자 수는 사만 이천을 돌파할 만큼 후끈 달아올랐다. 공개된 평화 콘서트 컴백 라이브 일부에서는 김호중의 만개 우산이 없어요 라이브 영상과 콘서트 현장으로 출발하는 모습부터 수만 명의 인파가 몰리는 장면이 생중계로 공개됐다. 특히 아리스 의 끝없는 보랏빛 물결에 김호중은 감격한 표정으로 손을 흔들어 훈훈함을 더했다. 이날 김호중을 비롯해 김소현, 손준호, 로켓펀치, 영기, 안성훈, 정다경에 이어 국 민밴드 와이비, 디바 박정현, 록밴드 몽니, 빅톤, We, eekly, 야생돌 TAN, 철원소년소녀합창단과 춘천청, 춘합창단이 무대에 올랐다. 강원도 철원군이 주최하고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이 주관, 강원도관광재단, 한국관광공사가 후원한 케이비에스 이천이십이 평화콘서트 우리 이곳에서는 오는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케이비에스 원티비를 통해 시청할 수 있다. 발로 뛰는 더 팩트는 스물네 시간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